팔 일 국회에서 열린 새정치민주연합 최고위원회의에서 친노 패권주의를 언급한 주승용 의원에게 공갈치지 말라고 비난해 주승용 의원의 최고위원직 사퇴를 불러온 정청래 의원이 회의 후 기자들과 만나 사과할 일은 없다고 말했습니다. 이날 주승용 의원에게 날선 비판을 한 이유에 대해서는 사퇴 얘기 더 이상 하지 말고 당 위해 협력하자는 취지였다고 설명했습니다. 정청래 의원은 주승용 의원이 지도부 총사퇴를 거론한 것에 대해서는 물귀신 작전을 쓰면 안 된다고 일축했습니다. 한편 당 안팎에서는 정청래 의원의 이날 발언을 놓고 갈등이 간신히 수습되는 상황에 인격 모독적 발언으로 찬물을 끼얹었다, 금도를 넘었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.